종교는 무능의 표현이라는 현대사상의 일반적 신념은 인간의 무한한 힘에 대한 이 과장된 개념의 빛 아래에서 이해되어야 할 것이다. 만약 역사가 인간의 상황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면 인간의 자연적, 역사적 과정에 대한 종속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이에 대한 지배가 이 변화의 최초의 증명이며 또한 결과라는 것이 옳은 것이 된다면 여기서는 하느님의 섭리의 목적과 형에 관한 종교적 개념은 역사적 발견을 통해서 부적절한 것이 된다는 결과가 생길 것이다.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라는 그리스도의 말은 현대인의 눈으로 보면 무능의 전형적인 종교적 표현으로 보인다. 이것은 기술이 수송에 있어서는 인간의 발의 힘을, 제조에 있어서는 인간의 손의 힘을, 그리고 통신에 관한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여러 형식에 있어서는 귀와 눈의 힘을 확대시킨 오늘날에 있어서는 무의미한 것이 되는 것이다. 종교를 약함의 표현으로서 비난하는 엥겔스는 전형적인 현대인의 감정을 고전적인 형식으로 고발하고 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단언한다. 모든 종교는 인간의 마음에 있어서의 일상생활을 지배하는 외부적인 힘에 대한 공상적인 고찰에 불과하다. 부르주아의 정치 경제는 외부적 힘에 의한 이 지배의 원인적 근거에 관한 어떤 식견을 주었지만 이것은 본질적으로 정세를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다. 부르주아 경제학은 일반적 위기를 방지하지 못할 뿐더러 개인으로서의 자본가를 손실로부터 보호할 수도 없다. 인간이 계획하고 하느님, 즉 자본주의 생산 양식에 있어서의 외부적인 힘, 하느님이 일의 성패를 결정하신다는 것은 지금도 역시 진리이다. 한갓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못하다. 가장 필요한 것은 사회적 실천이다. 이 실천이 성취되고 사회 자신과 여기에 속하는 모든 사람들의 현재의 속박된 상태로부터 해방되고 따라서 인간이 계획하는 것만이 아니라 일의 성패도 결정한다면 그때 비로소 아직도 종교에서 고찰되고 있는 최후적이며 외부적인 힘은 소멸되고 그와 함께 그 종교적 고찰 그 자체도 또한 없어질 것이다. 마르크스주의는 종교란 무능의 표현이라는 명제에 특별한 색채를 부여한다. 왜냐하면 마르크스주의는 부르주아 세계가 인간을 자연의 종속에서만 해방하고 역사적 파국의 불가피성으로부터는 해방하지 않고 있는 것을 비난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마르크스주의의 이 본질적 관념은 십팔 세기 및 십구 세기의 자유주의적 문화에서 빌려온 것이다. 종교에 의해서 약속된 바 외부의 세계를 이기는 힘에 대한 꿈은 과학에 의해서 성취되었다. 그리고 그것이 종교심의 쇠퇴를 설명하는 것이기도 하다. 라고 일반적으로 믿어지고 있었다. 칼버튼 씨의 관찰은 종교가 서로 대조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비난 앞에 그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을 증명한다. 종교는 인간에게 자연계를 지배시키려고 노력할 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힘에 대해서 무능과 패배주의의 태도를 나타낸다 하여 비난을 받는다. 사실 마법의 공식이나 주문에 의해서 자연을 굴복시켜서 인간의 목적을 성취하려고 한 원시적인 마법은 일종의 과학 발흥 이전의 과학이었다. 이것은 인간의 기도를 초월해서 그 운명을 결정하는 자연과 역사의 세계에서의 힘이라든지 혹은 그 모든 힘 앞에 숭배와 경외의 보다 더 종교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과는 구별되어야 할 것이다. 이 원시적 마술은 후에 오는 시대의 진보된 종교에까지도 슬쩍 접어들이게 된다. 또 사람들은 자, 자연의 힘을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조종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종교를 사료, 사용하려 든다. 그러나 전능의 힘에 대한 복종감은 확실히 더 특징적으로 종교적인 것이다. 의심할 바 없이 인간의 유한성에 대한 이 종교적인 생각이 때때로 인간의 증대해가는 힘의 영역에서 그릇 적용되고 자연적 악을 개선하려고 하는 과학적 노력이다.
역사적 악을 극복하려고 하는 사회적 노력에 대해서 패배주의적 태도를 취하는 요인이 되어 온 것이다. 종교가가 범한 이러한 과오는 정통주의의 종교가 자연을 정복하는 인간의 발달 도상에 있는 힘의 의미를 이해함에 있어서 곤란을 일으킨 것을 증명하지만, 그러나 그것들은 종교는 한낱 무능의 표현이며 인간의 발달 도상에 있는 힘은 이것을 극복할 것이라는 현대 문화의 기묘한 신앙을 타당케 하는 일은 없는 것이다. 이 신앙은 버트란드 러셀의 다음과 같은 말에 간결하게 표현되어 있다. 즉 범선을 가진 어부는 종교적이 되기 쉽지만 모터보트를 가지고 있는 어부는 종교를 믿지 않게 된다는 것이다. 러셀은 말한다. 현대의 기술은 인류에게 자기는 힘 있는 자라는 의식을 부여해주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인류의 정신 전체를 변화시키고 있는 것이다. 최근까지 물질적 환경은 인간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무엇이었다. 그러나 현대의 인간에 있어서 자연적 환경은 조종과 기회를 기다리는 소재임에 불과하다. 신이 세계를 창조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인간이 이것을 개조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는 없는 것이다. 현대인의 자기 자신의 힘에 대한 의식은 그 생활이 직접적이며 자연적인 환경을 지배한다는 관념에 그치는 것은 아니다. 유스타스 헤이든은 자랑스럽게 말한다. 우주의 진행 과정이 사람들의 주의를 끌게 되었다. 그것은 사회적 수준에 있어서 목적이 있는 자기 통어의 능력을 얻게 된 것이다. 그 과제는 우주의 행진 위에 인간의 목적을 들이대어 인생의 흐름의 진로를 형성하는 일이다. 섭리라는 종교적 관념에 대해서 이것을 원시적 무능의 표현이라고 비난하는 것을 더욱 유력하게 하는 바 인간 안에 전능이 나타나고 있다는 환각을 이 이상 명백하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